저희 엄유나 감독님 먼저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모이 연출을 맡은 엄유나라고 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쪼록 즐거운 영화 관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해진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누구를 기다리는지 알고 있습니다. <laughs> 짧게 할게요. <laughs> 예, 여튼 저희 일반 분들한테 시사가 첫 자리거든요, 지금이. 예, 진짜요. 오늘 처음 인사를 드리는 건데 여러분들이 보시고서 예, 여러분들의 활동이 무척 중요합니다. 예, SNS나 아주 중요합니다. <laughs> 예, 재밌게 보시면 주위 분들한테 많이 이렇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윤계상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윤계상입니다. 예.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모든 스태프과 배우들이 열심히 찍은 영화입니다. 네. 그리고 연말이니까 올해 정리 잘 하시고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태훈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선물 같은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선영입니다. 아, 재밌게 봐주세요.
네, 막내 우철 역할 맡은 민진웅입니다. 네, 저도 오늘 선배님들이랑 방금 전에 처음 영화 봤는데요. 아까 제가 느꼈던 감정 그대로 모든 분이 다 받아서 따뜻한 겨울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재밌게 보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유통 차렷 인사.